응?
여기 있습니다.
아유, 좋아. 이야, 응? 야, 역시 꼼꼼해. 내가 이래서 빠니 씨를 좋아한다니까. 응?
사람 좋아 보이는 우리 나부장님은 아주 지독한 기분파다.
비상, 비상! 부장님, 임원 보고에서 엄청 깨졌대. 다들 긴장하자고.
이렇게도 그를 경계하는 이유는 바로
빠니 씨, 이거 폰트가 왜 이렇게 작아? 수정해 오세요.
네, 하루에도 몇 번이고 기분이 오락가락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를 대처할 방법도 물론 있다. 패브릭스한테 물어볼까? 부장이 폰트가 작다는데 배추로 바꿀까?
1, 2, 3, 4, 5! 행복한 마음, 5! 즐거운 인생! 예!
방금 기분 좋아졌는데 좀 더 키울까?
수정됐어요?
예,
좋아요. 아주 좋아요. Good, good.
상사의 기분과 폰트 크기의 상관관계는.
아유, 맨날 나한테만 뭐라 그러는 거야. 아우, 참.
아까 사모님이랑 통화하시던데. 아, 나 진짜 이유도 가지가지하네.
빠니 씨, 키보드 좀 살살 좀 쳐요. 화났어요?
또 기분 나쁘다고 꼬투리 잡네. 나부장님 기분이랑 키보드 소리는 또.
박빠니! 조용히 좀 하라고 좀!
당초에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데! 아까는 국밥집 이모님처럼 푸근하시더니 지금은 뭐 쥐잡잡이시네요? 아니 부장님 뭐 스커스던 기우세요? 해 떴다, 비 왔다, 이랬다, 저랬다, 웃었다, 한숨 쉬었다, 아 노래했다, 곡소리 냈다. 아 제가 뭐 어느 장대를 맞춰야 되냐고요! 아이씨! 아이씨!
박과장. 아니.
자, 부장님 매우 화난 상태에서는 다들 키보드 살살 치는 것도 알고 계시죠?
네.